정신 언제 오지? 원래?
내일 온다. 정글이 짧아 이제.
수영할 줄 알아요?
네?
수영.
수영, 네, 할 수 있어요. 평양까지 할 수 있어요.
나 헤엄쳐서 평양까지 갔다 왔는데.
<laughs>
<laughs>
저 오늘 엄청 먹고 왔어요.
뭐 먹었어?
간장게장 먹고 카페 가서 빵이랑 단 것들 먹었어요.
왜? 오늘 뭐 상 주는 날이야?
아니요, 그냥
어디 갔는데?
모르겠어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무슨
어느 동네?
어디였지? <laughs> 엄청 큰 건물 일 층에 있는 곳이었거든요.
다 그렇겠지. 응.
아,
놀러가?
아니, 이름이 엄청 길었어요. 뭐 D도 들어갔고. <laughs> 간장게장집은 프로 간장게장 갔어요.
아, 그래?
네.
어우, 외국 사람들이.
간장게장 엄청 좋아해.
외국 사람들?
응.
한국 사람들 난 사실 안 좋아하는데 그렇게 돈 내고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도래. 뭐. 간장게장이요?
음, 비려서.
<gasps> 오.
응. 비린 향이 있어.
어,
음.
간장게장 중에 큰 집이라고 있거든.
큰 집.
응. 거기가 우리나라 제일 맛있다고 볼 수 있어.
아, 정말요?
응. 얼마 전에 미슐랭 가이드에 그게 선정돼가지고.
아, 헉, 꼭 가봐야겠다, 거기. 청언니, 청언니랑 저랑
아, 거기 갈까?
꼭 사줘요.
응.
약속해.
아직도 안 사줬냐? <laughs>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배성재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첫 곡은 자, 옆에서 소혜 씨가 계속 씬스틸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하는 얘기에 귀를 못 기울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배성재의 텐은 함께합니다.
<laughs> 립싱크.
립싱크 했지?
네.
잘 먹어서 기분 좋구나 오늘. 확실히 탄수화물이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것 같아. 어제 하도 그 일주일이 피폐해서 이번 주에 완전 바빴거든요. 너무 피폐해서 오전 열 시쯤에 크로아상을 하나 사가지고 따뜻하게 데워서 커피 한 잔 먹으니까 기분이 이렇게 올라오고.
음. 아, 크로와상. 음.
탄수화물.
그거 되게 잘 부서지는 거 아니에요? 부실한.
그치.
그쵸?
음, 눈에 띄네 다음으로.
아, 눈에 띄네 맛있어요.
부실한.
저 그거
쿠쿠다스 눈에 띄네 크로아상 삼 대 가루족.
눈에 띄네가 옛날에 백 원이었어요. 조그만 거 한 개가 백 원이어서 저거 그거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 제가 많이 사 먹은 게 눈에 띄네, 맛살, 육포 이렇게 맨날 맨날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녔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뺏어 먹었어? 아니면 끊어 먹었어?
어, 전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것도 좋아했어요.
맛살을?
네, 맛있어요.
맛살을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 맛살은 차가운 맛으로 먹는 거잖아. 음.
따뜻하게 먹는 것도 맛있어요.
아빠 옆에서 안주 주워 먹다가 입맛이 그렇게 된 거 아니야?
문방구에 팔지 않아요?
문방구에 판다고?
아니에요.
뭐 특별한 곳에서 팔아요.
저 막 학원 갈 때도 그거 가지고 다녔는데.
왜요?
눈에 띄네도 진짜 많이 먹고.
웃길래? 퀴즈로.
눈에 띄네는 큰 눈에 띄네 맛있어. 삿포로 가면 있을 거야.
진짜 맛있는데.
삿포로 진짜 앵간히
응.
앵간히 진짜.
어? 어?
자꾸 삿포로 얘기해가지고. 삿포로 자랑, 삿포로 자랑을 자꾸
털리기? 삿포로 털리기.
내일 간다고.
소혜한테.
어, 삿포로 간다고?
응. 오랜만에 극장 가서 영화를 봤나요? 친구들이랑 맛집 탐방을 다녀왔나요? 아니면 밀린 청소를 했나요? 왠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흘려보내기엔 아까운 일요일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딴 건 몰라도 일요일이 다 가기 전에 팽텐은 꼭 들어주세요. 약속! 팽디랑 라디오 함께 들을래? 안녕하세요. 팽텐의 팽디 김소혜입니다. 코너지기 베라버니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팽디 배디입니다. 네, 아, 헷갈리네 오늘.
<laughs> 오.
네네네네. 저보고 배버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laughs> 배버버. 베라버니는 주말에 뭐 하시나요?
아, 주말에 굳이 물어봐서 말씀드리면, 아, 잠깐 여행을 다녀옵니다.
네?
네, 저에게 주는 셀프 휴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래가지고, 아, 그냥 뭐 일본 뭐 어디 갔다 오려고 하는데 장소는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네.
아, 어디 가시죠? 음. 아, 그렇군요.
아, 채팅창에 안물안궁이라고 하셨고, 네, 노관심이라고 하시면 있네요. 네.
<laughs> 영화, 맛집, 청소 셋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일단 청소는 아닐 테고요.
음, 아, 저 청소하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정말로. 요즘에 이 세 가지 중에 제가 제일 즐겨하는 건 청소입니다. 어? 왜 빵 터지지?
아하, 아니요.
어이가 없나요? 아니, 영화는 이게 혼자 보러 가려 그러면 조금 쓸쓸해서 잘 안 보게 되고, 맛집 가는 것도 사실 잘 안 가게 돼요.
<laughs>
뭐가 웃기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슬픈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데 집에서 이제 청소를 혼자 하고 있으면 힐링도 되고 괜찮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냥 얼굴만 봐도 웃긴 거 그런 거 아니죠?
아니요.
왜 웃은 거예요?
눈, 아니요, 눈빛이 뭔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요.
비웃은 거예요? 네. 아, 청소 얘기한 게?
네.
<laughs> 제가 얼마나 청소를 잘하는지 나중에 노하우도 또 전수해 줄게요. 네, 채팅창에 계속 백웅상, 안물안궁, 네, 이미지 청소나 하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제 이미지가 배텐에서만 좀 이상하게 혼탁해지고 있지 다른 곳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나저나 지난번에 팽디가 모의고사를 망쳤다라고 해서 저랑 이 청취자분들이 구등급이라고 막 놀렸잖아요.
그래, 같은 고등급끼리 힘내자. 네.
네. 포털 검색창에 김소혜 치면 연관 검색으로 모의고사가 뜹니다. 그날 이후에 구자를 굉장히 싫어하게 된 건가요?
아니, 또 지금 이 얘기 하면은 또 이거 그렇구나 막 이러면서 <laughs> 하신단 말이에요.
음. 음. 아, 그러네.
그리고 아니라고요, 그거는.
그러니까요. 팽디 팬들이 있어가지고, 아, 대댓글로 몇 문제 중에 몇 문제를 맞히면 구등급은 사실 나올 수가 없다.
네.
예, 채팅창에 아, 구렇네 라고 하신 분 있고, 아, 구래?
네.
라고 하신 분도 있고, 맞다구요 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laughs>
알겠구요 라고.
하지 마요.
네, 근데 소혜양이 몇 년생이죠?
구십구 년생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구등급은 나오기 어렵고 구등급이라고 놀렸다는 것 자체가 이제 기사화가 돼서, 아, 그러면 아, 구 문제 틀린 거냐고 물어보신 분 있네요. 아홉 문제 틀렸나요? 음, 오구오구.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이번에 팽디가 실시간 개인 방송에 라이브를 했던데 라디오 디제이 컨셉으로 진행했더라고요.
네.
달이 빛나는 밤에. 음, 굳이 저희 배텐 경쟁 프로그램을 오마주 했어야 되나요?
네. 아니, 제가 그래서 배텐 시간도 생각해서 딱 열한 시에서 열두 시로 이렇게 했는데요.
음. 음. 네. 아, 그랬어요.
네, 해봤는데요.
백, 음.
네, 혼자서는 못하겠더라고요, 잘. 그래가지고 아무 말 대잔치 같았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어, 꼭 열 시는 피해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laughs>
팽텐에서 연습한 게 약간 도움은 됐습니까, 근데?
어, 네. 근데 막 고민을 제가 팬카페에 직접 고민 보내달라고 썼어요.
네.
근데 진짜로 고민을 엄청 보내주신 거예요.
음흠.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읽으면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렇죠. 디제이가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내공이 있어야 되고. 하지만 이제 소혜 씨의 그 경력으로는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고.
네. 어.
그리고 일단 타고난 게 있잖아요. 공감 능력, 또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아는 능력. 구등급 뭐 이래도 그죠.
아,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목소리도 일단 좋고. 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팽나인 어떠냐고 하시는 분이네요.
<laughs>
자, 이제 정말 프로페셔널 디제이를 꿈꾸는 팽디의 문자 소개 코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팽디에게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은 한마디!
이번에 소혜 누나 생일 때 선물 보내려고 하는데 소혜 누나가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선물은 어디로 보내야 돼요?
저는, 음, 구오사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이, 예.
<laughs> I love you. <laughs> 좋은 기운을 저에게 주세요.
좋은 기운만?
네.
음, 소혜보다 한 살 많은 펭귄입니다. 얼마 있다가 반수 시작하는데 힘내서 수능까지 달려가라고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영호 오빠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힘내서 수능까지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파이팅! 이게 제일 어려운 거기도 한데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뭐가요?
반수.
반수?
네.
음, 뒤늦었지만 선택한 거.
왜요? 네.
태세 전환. 멋있다.
<laughs> 응?
알겠습니다. 채팅창에 영호야 군대 가자라고 쓰라린 말을 하시는 분이 있네요. 네.
소혜는 아이오아이 멤버들 중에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멤버 중에 하나인데 아이오아이 멤버들 중에 자신의 예능감 순위를 매겨본다면?
아, 근데 저 요즘 좀 칭찬받고 있거든요.
네.
예능감에 대해서.
오, 어디서요? 음.
유인악락에서도 그렇고 약간 뭔가 요즘 칭찬받는 분위기예요. 그래갖고 약간 좀 한, 한, <laughs> 한, 한 삼 위 안에 들지 않을까.
구 위? 음. 오, 이 위 누구가 이 위?
이 위 유정, 유정이랑 세정 언니는 진짜 웃긴 것 같아요.
나보다 위다. 아, 그 둘 제외하고는 아, 다 나보다 밑이다, 예능감이.
<laughs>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에요.
예. 왜 그게 아니에요? 그거죠.
아니요.
전소미 부들부들이라고.
아, 아, 맞다, 소미. 아, 소미는 진짜, 진짜 웃긴데.
아, 그래요? 아, 본인보다 위에요?
아, 그러면 제가 사 위.
사 위.
네.
어, 채팅창에 도연이라고 물음표 하신 분 있네요.
입니다. 아.
그리고 연정 하하하하하하 라고 쓰신 분 있고요.
<laughs> 맞아요.
아, 그들은 나보다 밑이다.
아니요. 그건 아니죠.
그래요. 결경 부들부들.
<laughs> 아니, 네.
음, 조금씩 내려갔는데? 구 위가 적정선이네요.
아, 하지, <laughs> 하지 마세요.
네.
그럼 저는 잠시 후 이 부에서 이어갈게요. 일 부 끝곡 팽국가 듣고 이 부에서 만나요. 팽국가.
가녀린 목소리 펭귄들에게 속삭이네. 뒤뚱뒤뚱 발걸음 우리들에게 다가오네. 이제는 펭귄 시대, 펭귄의 라디오 족장님이 하신대.
음악 있네.
펭디세이 수줍게 나와 노래.
<laughs> 팽디세이.
안 들으면 아쉬워 이게 또.
<laughs>